마우스 온나. 퍼즐 게임을 퍼즐 게임 중에 퍼즐 게임을 지금 한다. 이거 어려운 레벨. 또 어려워졌다는 뜻이야. Jelly is push. 야, 이 똑같은데 그냥 또 어려워. <laughs> 아, 이제는 이렇게 해야 된다. 이거 이렇게 했어요. 어떻게 하는지 이미 알고 있어요. 이미 알고 있어. 이미 알고 있더라. 이미 알고 있어요. 이미 미리 한 거예요. Is를 재활용 하는 거였죠. Is를 재활용. 그래서 이렇게 가도 못 가니까 is를 재활용하는 거예요. 마우스를 좀 잠시만 비켜가세요. 그래요, 오케이. 마우스를 잠시만 비켜갔대요. Is 재활용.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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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를 먼저 하고 rock is you라 하면 완성. 찝, 찝. 간단하죠? 한번 깼으니까 이미. Water is sink, complete lake. 아, 이거 호수였어요? 오케이, 알겠어. 아, 말고, 이거 말고 뒤로, 뒤로, 뒤로 가라. 오케이. 자, 다음 area. 숲. 숲 속에 공주. 영이 있네, 영. 이번에 룰 같은 걸 배우는 건가? Rose is red, violet is blue, flag is win, Baba is you. 아, 아름답네. 색깔 바꿀 수 있는 거네. 이 왜 할까요? <laughs> Flag is you랑 flag is win을 둘 다 하면 되죠. 아마 내가 보기에는 그렇게 간단하게 하면 돼. 아, 잠시만요. 이렇게 하고, 잠깐만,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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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이 어떻게 하겠노? Flag is win을 flag를 빼야 돼. 이 flag를 빼야 돼. 하지만 is Baba is you를 건드리면 안 돼. Is를 이렇게 뺄 수 있어. 이렇게 뺄 수 있는데 rose를 뺄 수 있어.
Rose is win 하면 되나? 하지만 rose is win 어떻게 해? 못해요. 못할 것 같은데. <laughs> Rose is Baba is rose. 느느 느느 Rose is red. Rose is win 해야 되거든. 이것을 밀면 rose를 어떻게 하노? 어떻게 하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알겠어요. 딱, 딱, 딱 봐도 알 때가 있어요. 딱 이렇게 딱 볼 때가 있어요. 내가 rose다. Baba is win. 오호호호, 오호호, 깔끔, 깔끔, 깔끔. 깔끔이요. C 어때요? C 어때요? Baba is flag is win, wall is stop, rock is push. Baba is float. 근데 뜬대. 내가 뜨고 있으니까 안 된대요. 뜨고 있으니까 물건을 위에 갈 수 없다. 그럼 Baba is win으로 하면 되죠. 그냥 간단하게 Baba is win 하면 되고요. 바로 이렇게 하고 동시에 두 가지 물건을 움직이면 끝이지. 너무 간단. 아이고, 너무 간단해. 너무너무 간단. 좀 더 어려운 거 주세요. Baba is you and float. Baba is melt. Water is hot. 하지만 난 뜨고 있으니까 안 뜨거. Skull is defeat and float. 오케이. 확인해야지 그냥. Skull 그 해골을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당연히지. Baba is melt 뺄 수 없고 Water is Baba 할 수 있어. 그 뜨는 거 무슨 뜻이냐? 뜨니까 뜨거운 거 위에 걸어도 안 녹는다. 그런 거지? 그래서 해골들이 뜨는 거 무슨 뜻이냐? 내가 안 뜨게 하면 밑에 갈 수 있다는 거야? 아, 그런 거네. 오케이, 알겠어요. 알겠어요. <laughs> Is 하나 빌려줄 수 있나요? 이렇게 안 되지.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안 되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래서 Baba is you를 이렇게 가로로 해야 돼. 가로로 할 수 있는 법.
모시기 is you를 바꾸면 돼. 딴 걸로 하면 돼. 그래서 이 float를, Baba is float를 여기 건너편에 가서 강 건너 불구경하고 이 상태에서 float를 빼야 돼. 그럼 여기 밑에 갈 수 있는 거 아닌가? 내 생각, 내 피셜, 키다리 피셜. Water is you 할 수 있나요? 할 수 있나? 할 수 없어. 할 수 없어. Float 이거 하나씩 이렇게 옮길 수 없잖아. 없어요. 불가능스. 삽 불가능. 이렇게 할 수 있죠. Baba is melt and float 이렇게 할 수 있고 상관이 없죠. 상관이 없어. Is 하나 더 필요해. Is 하나 더 필요하고 물건 그 you가 대신 되는 거를 또 하나 필요함. 이거 옮기려면 내 피셜. 그래서 water is hot and float. 이거지. 그럼 바로 밑에 가는지 물 밑에 가는 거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깔끔. 아이고야 깔끔. 깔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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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끔. 너무 간단해요. 너무 간단해요. 어려운 거부터 할까? 시간이 별로 없어서. <laughs> 네. 다음 편에 어려운 거 하자. Bridge, 다리를 만드세요. Rock is push, Baba is you, Baba is sink, hedge is stop, text is float. 글자가 뜬대요. 그래서 이 물 위를 밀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돌을 밀 수 없어. 아하, 돌을 써야 돼. 돌을 쓰고 돌을 써야 된대. 이거 간단하지 않아 이거? Rock is you를 마지막으로 하면 되지 않아요? 아니면 push가 안 되잖아. Push할 필요 없어. 왜냐하면 이래 가면 된다. 아이고 너무 간단하네. 아이고 간단해. 오케이, 이번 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이 요청하지 마라.